가자! Good! 해봐, 도윤!
안 보인다.
어머해!
나이스. 오, 좋다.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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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강민아.
가자.
가야지, 가야지!
야, 왼발 걸렸어.
됐어!
안 보이나 봐.
아별아! 자신있게 때려, 괜찮아!
어, 강민아.
자신있게 말 좀 많이 하고. 너무 내리지 마, 너무 내리지 마, 한결이!
강민아, 재림아, 태윤아, 좀 앉아줄래?
준서야, 좁혀야지, 뭐하냐, 니네?
사진 여기 이 동영상 좀 찍게.
야, 좁히라고. 가! 고! 걸렸어! 이지환, 니가 올라가라고.
아, 그렇네.
이지환, 니 왼 터져, 너무 해서, 고! 때려봐, 준서야! 벌려, 벌려, 벌려! 너무 어디서 받을 거야? 앞에서 밑에 밑에 공간 있네. 돌아서, 돌아서, 해!
나이스.
자신 있게!
와, 좋다.
자신 있게!
좌우 다 있어. 좌우 다 있어.
지현아! 잘했는데 도윤이 있잖아. 왜 꺾어주면 되지? 준비해. 야, 좁히라니까 한결아 버리고 그냥! 야!
그래서
도윤 밀리면 안 돼! 크로스!
너! 차! 한 번 더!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켜! 아!
차!
됐다! 됐다! 오! 아! 야, 저건 좀 약간.
야, 이지환!
어, 지환이 선택 좋았는데, 근데 저게 올라오는 공을 쳐버려가지고.
지현아! 그때 그래, 한결아, 좁히라니까!
그렇지, 저렇게.
야, 얘 잡지 말고 좁히라고요. 소리 어디서 나는데? 빨리 줘! 지한이하고 멘트 다 비잖아! 말해, 말! 야, 못 뛴다, 못 뛰어, 더 뛰어야 돼! 준서야, 사이드! 근데 이러다 한 방에 넘어가고 또 뭐? 보고 죽어, 죽어! 마무리해야지, 빨리! 아, 왜 안 가?
세게 세게!
야, 안 뛰면 어떻게 할 거야? 바꿔? 줘, 빨리! 나와서! 에이! 그렇지! 돌아! 죽어! 그렇지!
나이스!
또!
오!
고패!
왼발! 그렇지! 역시 박하별! 아, 좋아!
Nice play, nice play! 야!
편집당 하나씩.
야! 힘드니까 조금만 더 쉽게 쉽게 주라고. 뭐하러 힘들게 뛰어. 패스만 잘 주면 되는데. 얘들아, 더 해야 돼. 첫 경기 때 호흡 올려야 돼. 지한이부터, 지한이부터! Go! Go! 어머, 여유 사이드!
자기야.
에이. 하별이 안 가! 이동! 해봐, 해봐, 해봐! 자신 있게! 그렇지!
오, 좋다.
Good, good, good! 일어나! 지한아, 니가
하나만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그게 또.
한결아, 좁혀 그냥 좁혀 한결아. 그렇지, 됐어.
어우.
잘 잡아놓고 호흡하고 해 그럼.
역시. 아,
됐다.
<laughs>
야, 박하별! 송효순 뭐야 이거? 야, 멘트 따라가지 말고 자리에 지키라고요. 어휴, 진짜. 범호 돌아, 범호 돌아, 돌아.
나이스.
범호야, 오빠 돌아 있잖아, 감독님이. 내려와서 공 봐. 한결아, 좁히라고. 멘트라니까 범호 오라고 하면 되잖아. 범호야, 너 내려와. 가, 도윤. 가봐. 그렇지, 해봐.
왼발.
Good, 됐다.
그렇지. 아, 야, 뭐 성격이 없어.
오. 하별아, 맞지? 감독님 아까 얘기했잖아. 밀어놓고.
아, 우산 하나 더 가져가면.
해? 하나 더 해. 지환, 도윤, 범호 못 뛴다 니네. 준서하고 한결이 지금 더 뛰어야 돼 니네.
운영본부에서 안내드립니다. 이 학년 베스트원, 이
Good, 마무리해봐 니가. Good.
어, 좋아.
학년 베스트원 팀
어, good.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검인 받으러 오세요.
그렇지. Good, 또. 발바닥 안 돼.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이 학년 베스트원, 이 학년 베스트원
신범호 너 밀려?
아,
넷.
검인 받으러 오세요.
이래 그래.
야야야, 기다려. 야, 그래. 기다리라고. 범호야, 길게 붙여. 골대로 들어가. 골대로, 골대로 붙여. 골대로 다 들어가. 됐다.
된 거 아니야? 나이스!
오.
와.
야, 너네 일어나서 스트레칭해라. 들어가. 가자, 또 올려야 돼. 야, 지금 너무 쳐지지 마. 올려. 지고 있어. 왜 안 가요?
감사합니다.
준서. 그렇지. 하별 돌아서고 여유 있게. 그렇지.
아, 잘 판다. 씨.
됐다. 잘 마무리.
핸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어.
오, 하별.
어, 야, 하별이 방금, 어, 좋았어.
잘했는데 일어나야지. 자, 계속 발밑에 본다 치면 그냥 한 번에 밀어. 야, 올리라고. 니네 지금 뛰는 양이 없잖아. 조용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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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이 좋아.
너 봐라, 너. 아, 이제 어떻게 되는지. 말해, 이하나 말해줘, 말, 말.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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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등!
파울이야.
근데 뭔가
강민아.
아, 준서 이거 뭔가? 어? 나이스 왼발. 야, 니네 수비 두 명 집중 안 해?
뭐해?
도윤아 힘들지? 힘들지? 나와.
그, 나는 이제,
도윤아 나와. 괜찮아, 시간도 많으니까 오른쪽.
그, 뭐, 뭐야, 그, 어항인데, 이제 그런 게, 자연, 자연스럽게 만들어.
물 마셔, 물 마셔. 야, 해봐, 니가 해봐, 니가 해봐. 한번 들고 해봐.
몰고 가, 몰고 가, 몰고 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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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해, 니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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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재림이, 아, 뭐야.
아! 아, 다시 한 번 더.
가봐, 가봐, 안 나가.
거기 앉아.
어머야 반대, 그렇지. 아, 잘 봤는데 강해야 돼. 어머야 잘 봤는데 약해, 강해. 더 강하게 차야 돼. 볼 안 나가.
절로 가서 찍어.
아니 발등으로 깔아서 너. 준서야 가운데 좁혀 있어. 너 따라가야 돼. 야, 순대.
그러니까 절로 가서 찍어야지, 뭐 어쩔 수 없어.
아, 저 한순대 저거.
거기서 이렇게 돌리면 되죠.
넘기면 안 돼. 그렇지. 또 해봐. 밀리면 안 돼. 또 뺏어. 수비, 수비. 내려와. 한결, 하별이 내려와. 지환, 지환 이동 반대 있어. 논스톱. 자신 있게. 아, 이런 거 컨트롤.
아니면 저쪽 가서 찍을래?
나가면서, 나가면서, 나가면서.
저기 중앙 큰
지환아 내려와 빨리. 야, 반대 아무도 없어요? 어? 달려라. 하별. 자, 태윤아 가야 돼. 반대 들어가. 재림이 반대 있어. 잡아놓고, 잡아놓고.
나이스.
어, good. 야, 뭐해?
오.
야, 왕순대 뭐해? 넘어간다.
아이고.
어머야 나와. 준서야, 준서 미들로 올라가. 한결이야 광민이하고 보고 또 빼. 한결아 또 그냥 올라가라.
잠시 후 오 분 뒤 경기가 종료됩니다.
재림아, 재림이가 가운데 오고 지환아, 너 오른쪽으로 나와봐.
심판에서 교체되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해, 지환이.
저기서 이렇게 보여.
얘들아, 오 분 남았다. 오 분.
오, 재림이 좋았어. 오.
에헤이, 기다려. 빨리 좁혀, 김한결. 야! 준서 뭐해? 힘! 에이! 에이!
야,
아, 진짜. 땅에서 잡고 옆에서도 잡는 것 같아.
안 가는 줄 알았어. 나도 준서, 난
야! 준서 해봐. 한번 차봐. 네가 차봐.
어, 왔어요?
준비해. 재림이하고 지환이하고. 태윤아, 너 거기 왜 있어? 골대로 가야지. 제일 큰데 네가.
대림 조금 들어갔는데.
야, 강민아.
활약이.
지금이야? 지키라고.
재림 교수님이 와신 적이 없어?
됐어. 잡아놓고. 잡아놓고.
교수님이 와신 안 오신대요? 어, 안 들어왔어?
해봐, 재림이.
음.
에, 지환아, 네 거야. 지환아, 네 거야.
지현아, 뛰어, 뛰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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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논스톱 줘, 그냥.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좋아.
나이스!
태윤아. 지환아. 지환.
아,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바꾸면 돼, 방금.
지환아.
머리에 머리에.
도현아, 좀 더 뛸래?
아, 나도 모르게 막 목소리가.
좀 더 뛸래? 것 같은데? 들어갈 사람. 앞에 들어가. 지환아. 됐어.
오! 한 번 더 차! 패스하고, 패스하고.
됐다.
재림아.
됐다. 아, 재림이 형이네.
누구야, 재림이구나.
지환아, 나와, 나와, 나와. 하별아, 오른쪽이야, 하별아. 박하별. 야, 박하사탕 오른쪽이야.
하별이는 박하사탕이야, 또. 귀여워. 지현이 물 마시고.
넘기면 안 돼, 강민아 뒤에 있다.
지현아, 이리 와봐. 지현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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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러면 내 얼굴 치고 나가면서 이동. 와, 와, 와. 내려와야 돼. 나가면서. 에?
지금 올라가야 돼.
야, 뭐해? 준서랑 하별이 수비해주고. 재림아. 태윤이 일로 와, 태윤이. 나가야지, 강민아 빠르게. 네가 뺏었으면 되는데. 하별아 보고. 한재린도 어디가 있으라 했어. 갑자기 올라가 있으라니까.
나갔어?
한재린 너 올라가 있으라 했잖아.
사막이 엄청 많아.
재림이 끝까지 머리.
우리는
등, 등, 줄 거면 주고 위험하게 하지 마. 쉽게.
올라가면 안 돼.
돌아서 돌아서 여유 어디로 봐 어디?
잘했어. 시원함을 먹을
잘 잡아놓고 해봐 해봐. 네가 해 네가 네가 해봐 해봐 네가 해봐. 아이 그냥 사이드 치면 되는데. 헤이. 야 왼발도 좀 쓰면 안 될까 얘들아 우리? 됐어.
잠시 후 일 분 뒤 경기가 종료됩니다.
그렇지 해봐. 마무리.
왼발 왼발.
우리 거.
또 줘봐 박하별. 가봐 재림이 가! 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됐어 돼!
됐다! 됐다!
야 뭐해 거기. 야 저거 어떻게 서야 돼? 저거 어떻게 서야 되냐고. 맨날 얘기해도 한결아 지금 어디로 갔어야 됐을까? 생각해봐봐. 어디로 갔어야 돼? 너 저기 있었으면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뛰어갈 필요가 있어? 잘 잡아라 앞으로 해봐. 일 대 해봐. 사이드로 쳐. 해봐 해봐 해봐.
종료합니다.
아, 인사드리고 와. 인사드리고 내 쪽 갔다 와.